아니 왜 거기서 충전하세요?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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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고.
이거는 붕대 어딨어?
있어요? 음료수, 음료수.
네, 갈게요.
아이 빨리 와. <laughs> 왜 거기서 해? 그 아무것도 없는 데서. 여기서 많아. 빨리 먹어. 그 보급 하늘에서 보급 떨어져.
이거 엄청 많네? 자별 스코프 먹을 사람.
여기 소음기 AR 이것도 있다.
엄청 많네?
잠깐만 우리 개수 체크해봐. 약하고 이런 거 개수 먹고 9mm 탄을 버리고 5.56mm를 다 먹으면 돼.
총 너무 안, 형 하나 먹어.
아, 5.56mm가 너무 없는데? 야 우리 가야돼. 야 가야돼.
가자, 일단 가, 일단 가, 일단 가, 일단 가.
아 큰일났다.
가서 엎드려, 가서 엎드려.
엎드려 엎드려. 큰일났다. 이거는 잠깐만.
응? 몇 분 남았지? 5, 3분.
우리 나 아 저기 있다. 씨. 미친.
말 좀 해줘.
아 기절을 시켰어.
응? 대박.
한 마리 계시는데?
응. 근데 쟨 죽을 수밖에 없어.
아니야, 아직 한 명 또 있어. 아, 여기 올라간다. 한 명. 한 명 올라간다.
아, 제.
저걸 왜 구하러 가냐? 미친 거냐?
엄청 아니야?
붙어. 야 벽으로 붙어.
나 누워있어.
어, 앞에.
히히. 일로 와 빨리 안쪽으로.
어, 얘 그거 있어.
형, 아니, 형, 그쪽 안 좋아.
저격총 있어.
아 근데 아 잠깐만 이거 먹어야 되나.
3분 남았단 말이야. 근데 엄청 빨리 줄어드는 곳인데?
아니야 근데 이거 뛰어서 따라잡을 수가 있어 이거는. 야.
얘 막 연막 까고 장난 아니야. 그 옆에, 옆에.
달려라, 달려라.
아니야 아니야. 아 있다 있다.
어, 오른쪽에 있는데? 아닌가?
기절.
10kill이야. 뭐야 이거.
바로 앞에 있거든요. 언덕 넘어. 조심해야 돼.
오케이 봤어 봤어.
기절.
후후!